그런 회사 있잖아. 뭐 예술 활동도 하면서 예술가들이랑 좋은 관계를 가지면서 좋은 작품도 만들고 월급도 받고 그런 직업이 뭔데? 라고 했을 때, 아, 왜 유쾌한 같은 회사 있잖아. 네, 유쾌한 아이디어 성수동 공장입니다. 저희는 어, 항상 마을에 그리고 성수동 지역에 유쾌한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싶어서 어, 회사 이름을 지었습니다. 저희는 크게 두 가지 비즈니스 모델이 있고요. 첫 번째로 Sound of Korea라는 프로젝트 명이 있고요. 일단은 저희 회사 내부에서 가장 관심이 있고 가장 잘 할 수 있다고 판단했던 전통 공연과 미디어 아트의 결합, 이런 주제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여섯 차례, 이천십칠 년에 두 차례의 쇼케이스를 가졌었고요. 저희 주력 사업 이에요. 그래서 공연이 뭐 기술도 개발을 하고, 그러니까 알앤디도 하고 또 콘텐츠도 열심히 개발을 하고 하지만 그게 관객들에게 보여졌을 때 어떤 반응이 있고 관객들하고의 사이에서 일어나는 관계들을 통해서 공연이 발전을 하거든요. 특히 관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공연의 형태를 만들고 싶기 때문에 관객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쇼케이스가 크게 도움이 됐었고 공연 영상을 되돌려 보면서 자랑스러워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공공예술은 만아츠, 만액츠라는 프로젝트 하나를 어떤 유기적인 생명체로 생각을 해서 그 프로젝트의 이름을 계속 사용해서 브랜드화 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조형물은 예술가가 창조를 하고 관람객들이 관조를 하게 되는데 거리를 두게 되죠. 관심이 없거나 이슈가 없으면 그 작품에 대해서 굳이 생각할 이유가 없게 되는, 또 조형물은 크게 뻥튀겨 놓은 게 또 특징이잖아요. 근데 요즘의 예술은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고 항상 그 적시적소에 있어야 된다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해서 공공예술 쪽을 최근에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아트가 이제 예술로서 존재하는 것도 충분히 아름답고 좋지만 저변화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게 이번 평창올림픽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듯이 앞으로도 사람들이 직접 참여하고 또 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예술의 한 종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대가 조금 어, 저렴해서 들어가게 됐죠. 그래서 원래 예술가들이나 예술가들을 중심으로 하는 그 저변의 직업군들은 그런 활동 공간을 좀 보장을 받아야 어떤 지속 가능성을 가질 수 있는데, 그 젠트리 현상 때문에 예술가들이 모여서 내던 시너지가 전부 다 흩어지게 되는 그런 현상이 홍대에서 한 이십 년 사이에 일어났었고, 젠트리피케이션은 그냥 단순히 지대가 올라가서 내가 임차료를 감당할 수 없다 이런 단순한 원리가 아니에요. 그걸로 인해서 이제 삶이나 활동들이 변화하게 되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런 현상이 성수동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지만 또 우리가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고, 여기 또 행정하시는 구청 관계자분들도 그런 현상을 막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지역입니다. 엄청 많죠. 예. 어쨌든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들하고 함께 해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대부분은 남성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얘기하기 전에 웃으면서 인사를 드리면 저분은 회사 대표는 아닐 거야 라고 이제 먼저 생각하시죠. 그래서 말투를 약간 바꿨어요. 조금 더 의식적으로 단호하게 얘기하려고 하고 논리적으로 얘기하려고 하고 임팩트 있는 근거를 대서 짧은 문장으로 간결하게 얘기하려고 노력을 해요. 저는 사실 큐레이터라는 직함을 쓰지 않겠다고 선언을 했거든요. 혼자. 아무도 <laughs> 관심 없는데 혼자 선언을 했어요, 제가. 왜냐하면 너무 큐레이터라는 직업이 많은 공부를 필요로 하고 머리도 많이 쓰고 몸도 많이 쓰는 일인데 인정을 못 받았었어요. 그리고 너무, 어, 보수도 너무 적고, 대신에 하는 일들은 좀 비슷하지만 지금처럼 이 예술 활동을 많은 사람들하고 함께하는 방법으로 사업을 하기를 원했고요. 처음에 그 작품 활동을 하기 위해서 펀딩을 하고 기획을 하고 예술가들하고 호흡을 하고 또 관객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려는 그런 자세, 그 과정이 전부 다, 다 큐레이터에 의해서 이루어지잖아요. 그 프로젝트 하나의 과정을 제가 경험을 오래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회사도 자신 있게 시작할 수 있었던 큰 계기가 됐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다른 문화예술 기획사하고 차별화되는 강점이라고 얘기하고 싶은 게 기획력이라고 생각해요. 어, 다들 참여를 이끌어내고 다가가려고 할 때 문턱을 낮춰요. 아, 얼른 오세요. 이렇게 해갖고 쉬운 걸 자꾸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약간 어렵다고 생각이 들고 조금 거리감이 느껴지더라도 결국에 그 예술 작품을 바라보거나 예술 활동에 참여하게 되면 예술에 대한 어떤 좋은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은 게 저의 예, 소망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한데요. 아, 너희들이 하는 거는 뭐 재기발랄하고 뭐 재밌는 거야 라고 저희의 일이라고 생각을 해주시지 말고 주민분들과 함께 만들 수 있는 예술, 또 함께 즐길 수 있는 예술, 그게 저희가 또 추구하는 바이니까요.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